7월 11일 서울시청 인근 패스트푸드점 시각장애인 여러 명이 키오스크를 이용하고자 줄 서 있다.
완전 완전 풀터치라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
자막, 기술의 발전이 가져온 소외, 시각장애인도 키오스크를 사용하고 싶다.
최근에 장애인 차별금지 및 권리 구제에 관한 법률 시행령 안이 보건복지부를 통해서 나왔어요. 시행령 내용을 보니 그 내용 자체가 시각장애인들 그리고 특별히 다른 장애보다 시각장애인이 배제된 상황들이 너무 많았다는 것들을 확인하게 되었고요. 가장 큰 것은 일상생활에 적용이 되는 키오스크가 2026년이나 되어야 어느 정도 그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다는 겁니다.
실제로 이번 시행령안은 개정된 장차법의 취지를 온전히 담지 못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. 키오스크는 시각장애인들에게 사실상 유리장벽과 마찬가지인 상황, 무인정보단말기를 이용하기 위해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모순이 계속되는 것이다.
시각장애인들도 사용할 수 있게끔 음성 지원도 가능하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점자로 찍어서 버튼의 위치나 카드 투입구나 이런 부분들도 표시해주고 있다고 하는데, 우리나라는 아직 이런 부분들이 개선이 안 돼서
충분히 지금 현대의 그 디지털 기술로서는 얼마든지 개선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것 같은데, 이것은 이 업체나 아니면 이 사회가 장애인을 배려하는 마음, 저 인권을 존중하는 마음이 결여됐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시행령안 개정을 촉구하는 1인 피켓 시위가 보인다.
국회 또한 공청회 등을 통해 장애 당사자와 업체 및 복지부의 의견을 모으기 위해 노력 중이다.
이 키오스크가 결국 뭔가 기술의 발전이라고 해서 나온 거고 뭔가 남들이 다 편하라고 만든 건데 뭔가 소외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이제 어린이나 노인이나 장애인이나 뭐 휠체어 타신 분들도 사실 저걸 이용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다 보면 이제 직원분들도 뭔가 사실 힘들어지는 것 같고.
저는 시각장애인 동생을 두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인데요. 햄버거 하나도 사 먹을 수 없는 그런 키오스크밖에 없는 이 생활이 정말 빨리 좀 해결이 된 그런 키오스크 서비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김예지 의원에게도 키오스크가 유리장벽으로 느껴지는 건 마찬가지.
네, 요즘 점점 많은 상점에서 키오스크가 늘고 있어서 시각장애인분들은 접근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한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장애인 차별금지법을 개정안을 발의했고 지난 6월에 통과가 되었는데요. 지금 시행령을 마련하는 과정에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오늘 많은 시각장애인 당사자분들께서 직접 키오스크 주문을 해보시면서 어려움을 알리는 캠페인을 하셨는데요. 직접 한 분 한 분 말씀을 잘 전달받았고요. 이런 의견들이 직접적으로 이 시행령 안에 적용될 수 있도록, 지금 미비한 시행령이 정말 바로 설 수 있도록 제가 복지부와 함께 논의하면서 꼼꼼히 챙겨나가겠습니다.
로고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예지.